이첫 손자가 태어났을 때 우리 가족은 모두 불이 나게 병원으로 갔습니다. 장남 메튜가 가태어난 사랑스러운 사내 아이를 안고 있는 모습을 보는 것은 아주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막내 아들 체드와 함께 신생아 실창가에 서서 우리는 참으로 깨끗하고 순결하며 하늘에서 온지 얼마 안된이 작고 새로운 영의 눈을 응시했습니다. 마치 모든 시간이 멈춘 듯 했고, 우리는 잠시나마 위대한 영혼의 기획을 볼수 있었습니다. 생의 신성함이 분명히 보였고, 저는 체드에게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깨끗하고 순결한 상태를 유지하는 게왜 그렇게 중요한지 알겠니? 네, 엄마, 알아요. 라고 아들은 경건히 대답했습니다. 그 순간이 참으로 강렬했기 때문에, 저는 모든 청남과 청녀, 독신성인, 그리고 우리 각자가 합당하고 순결한 삶의 중요성을 느끼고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개개인이 지상에서의 사명을 성취하기 위해 필요한 자격 요건은 개인적인 합당함입니다. 우리의 개인적인 사명은 우리가 지상에 오기 오래 전에 시작되었습니다. 전세에서 우리는 유혹과 시련이 가장 큰 시대에 지상에 살도록 부름을 받고 예비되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지극한 신앙과 선행으로 말미암고 우리가 선을 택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아버지의 계획을 이해했고 그것이 좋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선택했을 뿐만 아니라 옹호했습니다. 우리는 지상에서의 사명들이 유혹과 시안과 고난으로 가득하리라는 것을 알았지만 충만한 복음과 살아계신 선지자들 그리고 성신의 인도로 축복받으리라는 것도 알았습니다. 우리는 이 지상에서의 성공이 우리의 합당함과 순결함에 의해 결정들이라는 것을 알고 이해했습니다. 합당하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몰몬경에서 라모나이의 부친는 내가 어찌하여야 그대가 말한 이 영생을 얻겠느냐라며 간청했습니다. 그런 후 그는 당신을 알기 위해 나의 모든 죄를 버리겠나이다 라고 죽게 언약했습니다. 라모나이의 부친이 자신의 존재와 자신이 포함되는 위대한 계획을 이해하게 되자 그의 마음은 합당함을 소망하게 되었습니다. 합당해지기 위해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면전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여러 가지 선택을 합니다. 우리는 그분이 우리를 위해 마련하신 모든 축복을 주장할 수 있는 자격을 가져다줄 일들을 행합니다. 주가 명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그들이 다 행하는지를 보리라. 이것이 우리가 이 지상에 있는 이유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신앙을 통해서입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는 유혹을 막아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우리가 악을 피할 수 있도록 해줄 것입니다. 빛은 빛과 결합하고 덕은 덕을 사랑하기에 악은 우리에게 혐오감을 일으킬 것입니다. 세속에 물들지 않기 위해서는 신앙뿐만 아니라 회개와 순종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표준대로 생활하고 지속적인 성신의 동반과 인도를 받기 위한 자격을 부여해 줄 일들을 해야 합니다. 영은 거룩하지 않은 성전에는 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아는 한청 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이 세상에서 표준대로 생활한다는 건 비현실적이에요. 너무 힘들다고요. 하지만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라는 것을 알기에 합당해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다른 한 청소년 그룹은 나는 힘든 일들을 할수 있다라는 모토를 채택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정체성과 사명, 인도의 근원을 이해하고 자신들의 성향을 지킴으로써 힘을 얻습니다. 그들은 잘못을 범했을 때 변화할 수 있다는 것 또한 잘 알고 있습니다. 사탄은 우리 모두가 회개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기를 바라지만 그것은 절대 사실이 아닙니다. 구주께서는 용서를 약속하셨습니다. 매주 우리 각자는 성찬을 취하며. 항상 구주를 기억하고 그분의 계명을 지키겠다고 성약함으로써 깨끗하고 순결하게 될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단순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길을 협작하고 좁은 길로 만들 수 있는 도구들이 주어졌습니다 그 길은 명백합니다 이는 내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38년 전 남편과 저는 솔트웨이크 성전에서 고든비 힌크리 회장님이 집행하신 결혼식을 통해 맺어졌습니다. 그날 그분이 주신 가르침과 권고는 우리의 삶의 지침이 되었습니다. 남편과 아내로서 성전을 떠난 우리는 성전 근처의 공원에서 우리가 받은 지혜로운 말씀들을 일치해 기록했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부부로서 그리고 가족으로서 아침저녁으로 잊지 말고 항상 기도하라고 권고하셨습니다. 항상 완전하고 정직한 11조를 바치도록 권고하셨습니다. 매일 경전을 읽고 그 궐, 원리들을 실생활에 적용하라고 권고하셨습니다. 또한 합당함을 유지하라고 권고하셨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살면서 즉각적인 축복이 필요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생활해야 합니다. 자비에 의해서가 아니라 합당하기 때문에 받을 수 있도록 말입니다. 그때는 무슨 뜻인지 잘 이해할 수 없었지만 그후 38년 동안 우리는 많은 즉각적인 축복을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했습니다. 이런 경건한 습관들과 의로운 의상들은. 우리가 아버지의 면전으로 돌아가는 길 위에 확고히 서는데 날마다 도움이 되었습니다. 오늘 저는 후일의 선지자 주신 하나님 우리 인도하여 주시네 라고 말합니다. 개인적인 합당함은 거룩한 성전에 들어가기 위해 또 궁극적으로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상속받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쉬지 말고 덕으로 내 생각을 장식하라 그리하면 하나님의 면전에서 내 확신이 점점 강하여지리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할때 우리는 주님께서 몸속 가시는 곳에 우리도 갈수 있을 만큼 합당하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에 자신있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합당할 때 우리는 성전에 들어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성전 또한 우리 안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주의 구원의 행복의 약속들은 우리의 것이 되고 우리의 지상의 사명은 그분의 것이 됩니다. 지난달 우리 막내 아들 체드는 현세와 영혼을 위한 결혼을 하기 위해 아름답고 합당한 여성과 함께 성전에 갔습니다. 아들이 그녀의 손을 잡고 단의 무릎을 꿇었을 때 저는 양옆에 있는 거울을 바라보며 다시 한번 이렇게 속삭이고 싶었습니다. 깨끗하고 순결한 상태를 유지하는 게왜 그렇게 중요한지 알겠니? 하지만 이번에는 영이 그렇게 속삭여 주었기에 제가 상시, 상기시켜 줄 필요는 없었습니다. 고귀한 장자의 명분을 지닌 청소년 여러분, 영혼의 창속을 들여다 보십시오. 주님의 거룩한 성전 안에 있는 자신을 보십시오. 합당하고 순결한 삶을 살아가는 자신을 보십시오. 미래의 여러 세대가 여러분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숙제로 인한 구속과 권능의 힘이 있기에 합당하게 될수 있다는 것을 간증드립니다. 우리 각자가 다음과 같은 말을 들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들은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